정부가 아픈 근로자의 소득을 보호하고 질병을 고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상병수당. 대개 공무원이나 직장인의 경우 아프면 연차를 쓰고 병원에 입원해도 급여가 나오지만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이중고를 겪었습니다. 아파서 일을 못하는 만큼 소득은 줄어들고 병원 치료비는 추가 지출되는 이중 부담이 발생한 겁니다. 정부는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라도 아픈 근로자라면 누구나 수당을 받으면서 쉴 수 있도록 상병수당 시범사업을 기획했는데 전남에서 유일하게 시범지역으로 선정된 순천에서는 사업 시행 일 년 만에 천여 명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지급된 수당만 칠억 원, 한 사람당 평균 육십육만 사천 원의 상병수당이 지급됐습니다. 순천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육십 살 심혜정 씨. 관절염 수술을 받으면서 오 개월 동안 일을 쉬게 됐는데 상병수당으로 사백만 원을 지원받게 돼 도움이 컸다고 말합니다.
거의 한 사백만 원 돈 된 것 같아요. 중간에 이렇게 알바 써놓고 막 돈 드리고 했는데 그걸로 그래도 일부 충당을 하니까 그래서 더 좋았죠.
상병수당 시범사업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이 년 더 추진됩니다. 이후 순천과 창원 등 전국 열 곳의 시범사업 성과와 과제에 대한 심층 분석이 이루어질 예정인데 상병수당을 전국화할 수 있도록 예산을 확보하고 시행 시기를 조절하는 게 관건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사업 기간 동안 더 많은 수혜자를 발굴해 적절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일을 하지 못해 소득이 줄어든 근로자가 상병수당을 지급받아 소득 보전 효과를 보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순천시와 협력하여 제도가 안착될 수 있도록 시범사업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입원 시 사만 육천백팔십 원씩 최장 구십 일까지 지원하는 순천형 상병수당 시범사업. 전체 신청자 대비 구십칠 퍼센트의 수당 지급률을 보이면서 아픈 근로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